네, 금요일 아침을 형형색색 조화롭게 열어드립니다.
부산 시민들의 활기찬 하모니 KBS
아침마당. 네.
예, 예.
하모니가 좋으려면 본디 소리가 좋아야 되는데 이게 에어컨 바람 때문인지 날이 좀 바뀌어서 그런지 선생님 목이 마음대로 되질 않네요.
네.
목이 마음대로 안 될 때 하모니 얘기하셨죠?
예.
하모니라는 거는 화음을 얘기하는 거든.
그쵸?
내가 안 되면 너미 해주면 돼. 그렇죠? 제가 안 되면 엄마들이 해준다. 다가서면 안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새 엄마들. 아! 잘한다. 잘한다. 자, 아미새가 나를 요번엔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가사. I love you.
역시.
역시 임성환 노래교실의 어머니들은
할 필요가 없어.
네.
정말 한 명같이 조화롭게 노래를 잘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모신 분은요, 완전 고음, 완전 저음. 어떻게 보면 이게 조화가 될까 하는데 아주 멋진 하모니를 보여줄 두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네, 벨벳 저음의 마커스 강 씨와 또 고음 천재죠 재하 씨의 무대를 차례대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먼저 마커스 강의 무대입니다.
어머님, 아버님, 사윗감을 찾고 있나요? 제가 바로 국민사위, 국민사윗감. 인물은 보지 마세요. 건물도 보지 마세요. 따뜻한 마음만 봐주세요. 전교 1등 못했지만 가정교육 전국 1등. 몸도 튼튼 맘도 튼튼 걱정 마세요. 순정 바쳐 마음 바쳐 그녀만을 사랑할게요. 평생토록 영원토록 부모님께 효도할게요. 힘이 닿는 그날까지 순풍순풍 아들 딸 낳아 애국자가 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사윗감을 찾고 있나요? 제가 바로 국민사위, 국민사윗감. 아사! 순정 바쳐 마음 바쳐 그녀만을 사랑할게요. 평생토록 영원토록 부모님께 효도할게요. 힘이 닿는 그날까지 순풍순풍 아들 딸 낳아 애국자가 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사윗감을 찾고 있나요? 제가 바로 국민사위, 국민사윗감. 제가 바로 명품사위, 명품사윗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커스강입니다.
국민사위!
재하!
어두운 밤하늘에 너와 내가 불타는 사랑만을 나누면서 조용한 이 거리에 너와 내가 뜨거운 사랑만 태우다가 수많은 사람 중에 너와 내가 정해진 운명처럼 만났었지. 서로가 전부였던 너와 내가 지금은 남이 되어버렸네. 차갑게 식어버린 그대, 잡을 수 없는 그대 맘을 그리움에 술잔에 기대우네. 그대는 저 멀리 사라져가네. 소리쳐 불러도 대답이 없는 그대. 그대는 저 멀리 떠나가네.
우리의 사랑은 별이 되어 흐르네. 차갑게 식어버린 그대, 잡을 수 없는 그대 맘을 그리움에 술잔에 기대우네. 그대는 저 멀리 사라져가네. 소리쳐 불러도 대답이 없는 그대. 그대는 저 멀리 떠나가네. 우리의 사랑은 별이 되어 흐르네. 그대는 저 멀리 사라져가네. 소리쳐 불러도 대답이 없는 그대. 그대는 저 멀리 떠나가네. 우리의 사랑은 별이 되어 흐르네. 우리의 사랑은 별이 되어 흐르네.
아주 부드러운 저음에 정말 찢어지는 듯한 고음, 아주 환상적인 조화로운 무대였습니다.
네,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요.
두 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재하 씨 오랜만에 오셨는데요.
네네. 아, 부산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음 천재라고 지금 불리고 있는 가수 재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천재야, 천재.
네, 마커스 강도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처음이라, 네.
예, 벨벳 저음이라고 예, 불리고 있는 마커스 강입니다.
아, 네.
야, 마커스 강은 아주 국민 사윗감이라는 노래로 저음으로 쫙 처음에 깔아주셨는데
네.
네.
어머님들께 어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사랑받고 있는 게 느껴집니까? 어떠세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뭐라고들 많이 하세요? 이 노래 불러주면?
일단 뭐 그 사윗감으로 예, 이게 좀 봐주신 눈빛이 있는데,
네.
네.
예, 근데 뭐 아직 결혼까지 하지 말라는 분들도 좀 계시고.
아니, 노래를 하라고 하셨는데
노래 더 해달라.
제가
공개 구원을 하시니까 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가사가 굉장히 직설적이더라고요.
네.
보니까. 예.
네,
어떻게 사윗감으로 자신 있으신 거예요?
아,
예. 실질적으로도.
아니 아까 어머님들이랑 손도 막 잡으시려고.
맞아요. 예.
네, 잡으려 했었어요. 원래.
네, 예.
근데 또 제가 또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또 하면 안 되나 해서.
아니 근데 마커스 강 씨가 우연희 씨 아들 아닙니까?
예. 맞아요.
여러분 아시죠? 가수 우연희 예, 그렇죠.
나이트클럽에서. 예.
예.
우연히.
우연히 만나서 아들을 만났던. 예. 하여튼 저 예, 그래서 예.
우리 저 마커스 강이 우연희 씨 아들인데 국민 사이가 된다는 것은 일단 그 뭐 상대방 집안보다 우연희 씨의 먼저 승낙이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맞네.
그렇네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 그건 뭐 결혼 제가 할 건데요, 뭐.
오, 좋은 마인드인데요.
벌써 엇갈리는구만.
네.
어머니 안 계시다고 지금 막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땀이 좀 나고 있긴 한데.
어머니 방송 보고 계세요, 어머니.
아, 그런가 하면 우리 재하 씨는 최근
예.
네.
찜통 더위에 함께 수영하고 싶은 트롯 남자 가수 3위를
네.
어머나.
달성하셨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또 더위를 또 많이 안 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같이 수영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예. 네.
아, 그런 이유에서였어요?
네?
이런 설문조사는 도대체 어디서 하는 건지.
저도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 예, 그렇게 3등이라는 또 높은 결과가 나와서
예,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렇죠.
네.
어쨌든 순위가 높으면 좋은 거잖아요.
네.
네.
그게
긍정적이야.
수영을 좀 배워보도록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든. <laughs>
아니 저 몸짱이세요?
네?
혹시 저 볼 식스팩 이렇게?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요, 재하 씨?
식스팩까지는 아니고 제가 다리가 생각보다 탄탄합니다.
예.
오.
예.
그러면 약간 삼각 계열로 이렇게 입고 가시면은 부각이
아,
그러면 너무 민폐가 될
되시죠?
삼각 팬티 수영.
아, 아닙니까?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삼각형.
예.
논란이 좀 되겠는데요?
아니, 다리가 자신 있다고 하니까.
역시 순위 없다는 게 느껴지네요.
예.
<laughs> 센스가 없습니다. 순위 없는 거예요. 가고 싶은 남자 찾아간 게 없잖아.
아, 정답입니다. 아, 정답이에요.
제가 거기 들어가는 게 더 이상하지 않나요?
아, 노래도 나오는데 곧.
예.
14만 5천이 있어요.
아니, 근데 어쨌든 재하 씨가 이
왜 그래요?
네.
물놀이 가고 싶은 남자다 보니까 또 송도에 가가지고 또
네.
네네.
아주 큰 영감을 하나 받았다고 그러던데.
아, 사실
진짜요?
예.
이번 경연이 끝나고 나서 이제 바람 그 경연의 쓴맛이 또 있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멀리 그 부산으로 놀러
네.
송도에.
가서 또 기타를 들고 혼자 갔다 왔었는데 그때 마침 또 그 케이블카 있는 그쪽 그 레지던스인가 그런데 예약했었었는데
네. 아. 그렇죠. 네네네. 네, 비싼 데 가셨네요, 그래도. 네.
그때 써야죠, 그때는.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쉴 땐 써야죠.
맞아요.
힐링해야지, 힐링해야지.
돈은 그때 써야지.
확실하게.
아주 그때는 슬펐어요, 아주.
확실하게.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슬픈 마음으로 경연이랑 좀 이별했다는 <laughs> 생각으로 좀 기타를 가지고
그럼요.
아.
곡을 좀 썼었는데 방금 전에 들려드린 너와
그게,
아, 이 노래가,
내가란 곡도
재하 씨가
오!
제가 작사 작곡을 다
지은 거예요?
이야.
했습니다.
어머, 경연과 이별곡.
노래 좋던데.
노래 좋아요?
네.
오.
선생님, 저만 불러주세요, 선생님.
그때는,
예.
어딜 불러줘?
그대는
노래교실.
아, 노래교실 불러달라는 얘기죠?
예, 노래교실.
예.
아.
아니, 깜짝 놀랐네. 너와 내가 불러라는 줄 알고.
네.
아우.
아, 근데 이 노래가 아까 그 그대는 그 부분이 되게
예.
맞아요.
좋은데 함부로 따라했다가는 저희 같은 사람은 그냥 바로 음이탈 나는
네.
진짜
약간.
아, 맞아요, 맞아요,
높더라고요, 재하
예.
맞아요.
아, 높긴 해요.
씨.
예.
예. 사실 뭐 음악적 재능은 또 재하 씨가 임주리 선생님의 아드님
그럼.
예, 예.
그 DNA가 뭐, 예.
아닙니까? 근데 저 두 분은 또 2세라는 또 공통점이
예.
그쵸, 맞아요,
그러네요. 예,
있어요.
맞아요.
근데 방송은 오늘
예, 예.
뭐.
처음 같이 하시는 거라면서요?
아, 진짜요?
네, 네, 네.
예.
얘기 좀 해주세요. 마커스가 어때요? 재하 어때요?
아, 좋죠.
네.
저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좋았어요.
이유가 있다면?
그 뭐랄까 좀 일단 처음 이게 대화했을 때
네.
어.
좀 뭐가 좀 맞는 게 있었고, 예.
결이 맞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그때 처음 한국 왔었어가지고 처음 말 걸어준 친구도 재하였었고.
헉! 너무
아, 두 분이
네.
소중하지.
미스터 트롯 2에서 처음 만난 거죠?
처음 그때 뵀었어요.
예. 누가 먼저, 재하 씨가 먼저 말 걸었어요?
네.
제가 보통은 먼저 말 거는 스타일이에요.
아, 뭐라고 인사했는데요, 처음에?
예? 아, 또 그 우연히
예. 예.
뭐 그때 뭐 my name
선생님 아드님이시라고 하니까
My name, how are you?
예.
또 예.
Fine, thank you, and you. 예.
<laughs> 영어는 제가 잘 못하는데 네.
그래서 이렇게 접근을 먼저 하신 거예요.
접근을 먼저 뭐 목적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신기해서 예, 트로트 2세인 것도 신기하고 해서 예.
어, 아니지만 <laughs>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아, 네네네네.
와, 공통점이 많겠다.
예,
부모님
네네.
어땠어요?
얘기도 해요?
예.
어제도 사실
음.
살짝 했죠.
그 숙소를 같은 숙소를 잡아서 뭐 얘기도 좀
오,
네네.
많이 나눴었는데
음.
진짜 그냥 바로 옆방이었어요.
예.
오.
그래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들께서 또 대히트곡들이
음.
그렇지.
있으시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예.
그거에 대한 그늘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고 예.
아, 그 노래 그늘에 대해서.
예, 그늘이 빨리 빠져나와야 되는데.
아, 그늘에 대한 이야기.
야.
아, 근데 사실 그 그늘은 재하 씨가 좀 선배 아니세요?
그걸 어떻게 봤?
그렇죠? 가수로 선배 그늘이고, 예.
예, 선배 그늘이긴 한데 얼마 차이 안 납니다.
얼마 차이 안
근데 두
예.
납니까?
분이 저렇게 잘 맞으시는데도
예. 예.
예.
우리 이제 음색으로 따지면 완전 여기는 고음이고 저기는 저음이잖아요.
또 완전 달라요, 또.
네네.
음.
저는 그래서 저는 고음이 좀 특장 장점이다 보니까 이게 저음에 대한 갈망이 좀 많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아.
저음이 저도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어.
저도 똑같이 반대로.
예.
고음이 잘 됐으면 좋겠고.
아니, 아까 마커스 강이 너와
네.
아.
내가 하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워낙 높아서
아,
예.
그런지.
그렇죠. 이게 또 이게 그 딱 고음 딱 불 때 딱 오는 게 있잖아요, 또.
예.
네.
자, 그러면 저음 고음 한번 합쳐봅시다.
그래서
아, 하모니를.
하모니로요?
하모니를 한번, 오늘 저 아까 하모니 얘기했는데
예.
예.
고음과 저음이 합쳐지면 어떤 음이 나올지
이야.
아.
즉석에서 한번 두 분 어떻게 뭐 좀 준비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근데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아, 뭐를 하나 또.
아니, 마커스가 그게 뭐예요?
아 이게 그 피치 파이프라고 이제 지금 이렇게 무반주로 이제
예.
나는 팩트인 줄 알았어요.
아, 저는 무슨 게임 하시는 줄 알았어요.
할 건데.
게임 꺼내는 줄 알았어요.
아니, 다들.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기타가 그러니까 이제 기타가 없으시면은 이제 음을
예.
오.
잡을 수 없으니까.
아,
네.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음을 잡아놓고, 그렇죠.
네.
절대음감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아.
네,
그럼.
하모니카 소리가 나.
이야.
절대는 아니고. 예.
네.
짱짱짱. 예, 그렇습니다. 예.
살짝 화음 한 곡 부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바둠 뜸 뜸 뜸 바둠 뜸 뜸 뜸 다바다 뜸 뜸 바둠 바둠 바 바둠 바두두 바둠 뜸 뜸 뜸 뜸 뜸 바둠 뜸 뜸 뜸 바두두 다 뜸 뜸 바둠 뜸 뜸 바둠 뜸 바둠 바둠 뜸 뜸 따 뜸 바둠 바둠 뜸 뜸 바둠 뜸 뜸 뜸 뜸 뜸 바둠 바둠 뜸 뜸 뜸 뜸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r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오.
뜸 뜸 뜸 뚜 뜸 뜸 뜸 뜸 바둠 뜸 뜸 뜸 뜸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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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와.
와! 와, 대박!
너무 멋있다!
와, 소름 돋아요.
야, 이게 이렇게 조화가 되니까 고급져지네요.
아니,
아니, 뭐 마커스 강은 악기예요?
예.
아, 사실 마커스 형님이 그 아카펠라를 그룹을 하셨었어요.
아카펠라.
그래가지고 어제 밤에 갑자기 저한테 제안을 하신 거예요.
네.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저는 너무 이런 음악적 교감을
재하 씨 음색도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근데 서로가 예, 고음과 이제 저음을 부러워한다고 하니까 혹시 그거를 바꿔서 한번 해줄 수도 있을까요?
갑자기요?
먼저 시작을.
예.
뜨듬듬듬 뜨듬 뜸듬듬 뜨드듬 뜸 뜨듬 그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제가
아니, 맨 처음에 뜸뜸 하길래.
아니 왜 재하 포기해?
너무 초라해지는.
아니 정말 고마운 게 내가 들어오기 전에 지금 포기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맨 처음에 뜸뜸하길래 뜸이 너무 든다 싶었어.
예.
아니 그럼 마커스 강은 이제 이렇게 반주만 해주셨으니까 저음 살짝 좀 들려주실 수 없는지 조금 더.
네.
그냥
편안한 걸로 하나.
그대의 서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
어우. 야. 와. 그러면 이렇게 좀 신난 기분이 올라온 마커스 강의 인생곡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그럴까요? 네.
네. 혹시 어떤 곡 인생곡으로
아, 제가 기장갈매기를 준비했습니다. 나훈아 선생님의.
오, 좋죠.
예, 이게 제가 이 곡을 제가 처음 딱 나오고 제가 들었을 때 굉장히 좋았는데 그 곡에 나오는 가사에서 그 나훈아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장소들이나 이런 걸 제가 몰랐거든요.
예, 왜 이걸로 정하셨어요? 네. 네네네. 예. 예.
오, 그럴 수 있죠.
근데 어제 내려와서 제가 지도를 보니까 이게 하나씩 있는 거예요.
다 있어. 다 있어.
그래서 여기서 한번 불러봐야겠다.
송도도 있고 다대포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기장갈매기 노래도 좋은데 일단 엄마 품을 벗어난 게 좋은 거야 보니까.
의미 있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무거나 불러도 돼요.
예, 그러니까 들어보시죠.
한껏 신난 마커스 강의 기장갈매기 함께 듣겠습니다.
그러니까, 신났네.
6, 4, 2, 7, 9, 가자!
동쪽에서 바라보면 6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5개로 보이는 어륙도 돌고 돌면 나를 치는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윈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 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천동에 밤을 꼬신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의리 하나다. 빈주머니 상관없다 없어도 그만. 어차피 인생이란 밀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것. 오늘은 다대포에서 낙조에 취하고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잠 깨고 내친 김에 광안대교도 접수를 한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기장갈매기를 저는 이렇게 신나게 부를 줄 몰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이제 서울 안 가고 그냥 기장에 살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는 노래였어요.
네.
고음도 참 시원하게 잘 하시는데요.
잘하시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네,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아, 진짜요?
네.
너무 좋았는데.
그렇게 신나게 가볍게 불어놓고 뭐.
아, 우리는 몰랐어요.
확실히 이제 벗어나니까 이제 고음도 잘 올라가고.
네. 네, 완전 시원해 보이세요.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저 미국에는 언제 가신 거예요?
제가 12살 때 갔어요.
아, 10대 때 가셨구나.
예.
어렸을 때 가셨구나.
5학년 때.
그리고 성인 돼서 돌아오셨고.
네. 30대 돼서 이제 돌아오.
근데 우리 재하 씨는 혼자 사신다고 독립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나 혼자 산다 중이에요?
예, 나 혼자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되셨어요?
얼마나 되셨어요?
한 1년 반 조금 안 됐습니다.
아, 그럼 전엔 어머니랑 사시다가 어떻습니까?
어머니랑 살다가
제일 좋지 뭐.
아, 너무 좋아요.
뭐가 그렇게 좋습니까? 뭐가 그렇게 좋아요?
아, 일단 혼자 이렇게 집안일 하고 하는 게
네.
오.
아, 그게 좋다고?
근데 보통 자취생들은 그걸 되게 힘들고 귀찮아하면서 엄마를 그리워하는데
왜
아, 그러면서 이게 멍 때리면서 집안일 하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오.
진짜 힐링이 되나 보다.
적성을 찾으셨네요.
아, 그래도 뭐 다 일일이 다 해야 되니까 그래도 엄마의 품이 좀 그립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네. 어머님 얼굴은 항상 많이 뵙고 싶은데.
네. 네네네. 그래서 영상 통화만 하시는 거예요?
네. 엄마 많이 보고 싶고요.
예.
어머, 멀리 계세요?
예, 아, 같은 구역인데, 네, 그래도 조금 멀리 있으니까 항상 사랑한다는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그거면 됐죠. 네.
근데 사실 뭐 이렇게 두 분이 어머니 뭐 그늘 얘기를 했지만 어머니의 그 재능도 많이 물려받았기
네.
그럼,
때문에
맞습니다.
그럼.
가수로서 또 이렇게 멋지게 또 성장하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말 다 취소하고 어머니께 영상 편지 하나씩 이렇게 보내는 걸로.
먼저.
네.
아, 예.
예.
네, 마더.
맞아.
아, 이렇게
아, English.
네. 그 지금 부산에 와 있는데요. 좀 보고 싶고요.
좀 보고 싶고.
네. 아니, 많이 보고 싶고요.
말해보고 싶고.
항상 사랑하고, 네, 식사 항상 챙겨 드시고 잠 좀 잘 주무세요. 네. 이따 가서 뵐게요.
너무 사무적인 거 아닙니까 지금 저?
틀에
이따 가기 싫은 거.
그렇죠.
아, 좀 하루 더 있고 싶긴 한데. 아니, 바다도 좀 보고.
아니 약간 그 제가 느끼기에 마커스가 재하를 좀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재하 씨가 이제 독립했다고 하니까.
독립했다고
아, 예, 아니.
지금 마커스 강은 어머니하고 같이 지내고 계시는 거예요?
예, 지금 어머니랑 이제 어머니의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다 같이 살고 있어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다 같이.
네,
대가족.
그리고 3대가 같이 지금 있어요.
3대.
갑자기 그 피곤해 보이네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가 굉장히 이뻐할 텐데.
아니야.
맞아.
그럼요.
그럼.
예, 그럼요. 저희 다 원숭이띠라서
오, 우와, 그것도 신기하다.
원숭이 네 마리가 이제 한 지붕 아래. 예.
그래서 바나나를 그렇게 많이 드시는군요.
마커스강 이거까지.
저도 엄마랑 같이 닭띠입니다.
이런 거 너무 신기하다.
닭 두 마리.
야.
닭 두 마리. 원숭이 네 마리, 닭 두 마리.
엄마는 세 바퀴예요, 지금.
아유, 야.
아니 근데 두 분 다 참 순한 사람이라는 걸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러네.
근데 뭐 마커스 강만 영상 편지 보내고 재하 씨는 안 보내면 이상하거든요.
예. 아, 맞다. 재하 씨.
아, 스킵된 거 아니에요?
네.
미안해요.
하세요 빨리.
아, 어머님 지금 비록 다른 공간에 있지만 항상 사랑하고 근데 음식을 너무 많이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엄마 음식 챙겨 드시고 예, 저는 제가 잘 챙겨 이거 볶음밥도 해 먹고 있고 요즘 잘 나와요 1인분이. 제가 잘 해 먹을게요.
아, 왠지 혼자 사셔서 그런지 얼굴빛이 굉장히 좋아 보이세요.
네네. 아, 조금 디톡스가 좀 되고 있는.
그러니까 요즘 디톡스하는 재하 씨의 인생곡도 좀 궁금한데 어떤 곡 준비하셨을까요?
아, 저는 인생곡을 이번에 경연 나가서 맨 처음 했던 노래인데 제가 예전부터도 엄청 좋아했던 노래예요.
네. 예.
한승기 선생님의 그 연인이라는 곡.
왜 이 노래를 좀 선택하신
네.
완전 한국 블루스의 또.
거예요?
사실은 이 노래를 처음 들려주신 게 어머님이셨는데 그때 한 번 듣고 아, 이렇게 내 마음을 후벼파고 그러니까 그렇게 찢어지게 헤어진 적이 없는데 그런 과거가 있는 것 같이 약간 느낌도 들고 해서 굉장히 슬펐던 노래라 제가 슬픈 노래랑 좀 제가 잘 맞는 보이스라고 생각해서
그렇죠.
이 노래도 엄청나게 고음이거든요.
그죠?
네.
여러분 귀호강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승기의 연인 듣고 2부로 갑니다. 5, 2, 9, 2, 재하!
5, 5. 예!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아, 이젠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을 젖는다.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겐 전부야. 다시 돌아와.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 다시 돌아와.